본 내용을 진행하기 전에 잠시 이제 안내 말씀드리면, 경제지표 스토리텔링의 모든 내용은 저작권법의 보호를 받습니다. 상업적 목적, 개인적 목적의 블로그 게재와 유튜브 방송 등을 통한 무단 도용 및 전제 재배포를 금한다는 점 참고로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제, 임자는 봤나? 미국 고용시장에 깊은 구멍이 있다고 합니다. 먼저 5월 18일 오늘 이제 오전 6시 8분에 보도된 국내 뉴스를 보게 되면 미국 뉴욕 증시의 주요 지수가 인플레이션 우려와 기술주들의 약세 속에 일제히 조정을 받으며 내림세를 나타냈다. 이번 주 들어서도 이런 약세 기조를 이어가게 됐다. 저번 주에도 조정이었는데 이번 주도 조정으로 시작됐다 라고 이제 기자는 보도하고 있죠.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이게 이제 첫 번째 보도 내용 중에 하나였고, 두 번째 이제 보도 내용을 보게 되면 라파엘 보스틱 애틀란타 연방준비은행 총재는 CNBC와의 인터뷰에서 고용시장이 우려스러우며 인플레이션율은 일시적이라는 기존의 관심을 재확인을 했는데, 여기에 이제 이 부의장이 연설을 통해서 4월 고용보고서, 미국의 이제 고용 현황을 나타내는 고용보고서에 담겨져 있는 고용에 관련된 지표의 실적이 3월보다 4월치가 하락했어요. 따라서 실망스러웠으며 여전히 미국 고용시장에 깊은 구멍이 있다라는 발언을 하게 됐죠. 근데 먼저 이제 첫 번째 요 내용에 관련돼서 이제 살펴봐야 되겠죠. 기자는 저번 주도 5월 2주차도 조정이었고 미국이 3주차도 조정이다. 3주차의 조정인 이유는 뭐예요? 매월 3주차 금요일은 미국의 파생시장 만기일, 변동성이 커지는 변동성 기간이에요. 조정이 나오기 쉽죠. 2주차는 뭐예요? 매월 두 번째 주 목요일 대한민국 파생시장 만기. 대한민국은 글로벌 메이저 시장이 아니기 때문에 글로벌 금융시장에 연동되게 되지만 뜬금없이 예측하지 못하는 정책으로 14개월 동안 대한민국의 공매도를 갑작스럽게 투표랑 연관돼서 금지를 했죠. 14개월 만에 공매도가 부분 재개되니 14개월 동안 묶여있던 돈이 움직일 수뿐이 없게 되고, 글로벌 금융시장은 특정 기간에 금융상품의 속성이 다름에도 불구하고 같이 연동되기 때문에 작은 톱니바퀴에 맞춰 큰 톱니바퀴가 역으로 회전을 했었던 특이한 증상을 나타내게 됐었던 기간이죠. 2주, 3주 기자는 이와 같은 인과분석 내용을 모를 수뿐이 없기 때문에 이와 같이 현상만을 보도를 하게 됐지만, 우리는 그간 공개방송을 통해서 여러 현상들을 분석해 왔었고, 이와 같은 이 현상을 만들게 된 한 차원 밑에 깊은 원인이 해당하는 곳이 무엇인지를 파악할 수 있죠.
그리고 두 번째 요 내용을 좀 더 이제 말이 아닌 심도 깊게 살펴볼 것인데, 미국 고용시장에 구멍이 있다. 미국의 중앙은행 관계자가 미국의 고용시장에 구멍이 있다는 표현을 했어요. 무슨 말일까요? 미국은 2020년 3월과 4월에 2조억 달러가 넘는 코로나19 경기부양 정책을 진행을 했고, 미국의 중앙은행은 경기가 부양될 때까지 무제한적으로 미달러 공급을 하겠다는 무제한 양적 완화를 실시를 하게 됐죠. 그에 따라서 미달러 공급 속도가 2008년도를 거세게 넘어서는 현상을 만들게 됐고, 이러한 영향을 받게 되면서 미국 경제의 단상을 나타내는 숫자로 표현된 주요한 경제지표의 실적 개선세가 2분기, 3분기까지 매우 격하게 이와 같이 비농업부문 일자리수 경제지표가 됐든 실업률 지표가 되게 됐든 수출 지표가 되게 됐든 대부분의 경제지표의 개선세가 이와 같이 2분기와 3분기에 거세게 진행이 되게 됐어요. 미국의 경기부양 통화정책은 매월마다 진행되고는 있지만 즉각적인 효과를 만들게 되는 재정정책은 이 뒤에 2020년 12월 4주차가 되고 난 뒤에서야 진행이 되게 돼요. 따라서 미국 경제를 포함한 대다수의 미 달러를 환율제도의 근간으로 삼고 있는 대부분의 국가들에서는 동일한 경제지표의 실적 패턴이 이와 같이 나타나게 돼요. 2분기와 3분기의 개선세가 크게 나타났다가 12월로 가게 되면서 둔화 내지 마이너스 나타내는 침체세가 나타나게 되죠. 12월 4주차 이후에 추가 코로나19 경기부양 정책이 진행이 되게 되고 미달러 유동성이 증가되게 되니 미달러를 자국의 환율제도의 근간으로 사용하고 있는 대부분의 국가들에서는 안정적인 환율제도를 유지하기 위해 비례적으로 자국 화폐 유동성을 늘리게 되고 글로벌 유동성이 증가되는 현상이 나타나게 되면서 12월을 넘어서 2021년으로 들어오게 되면서 주요한 경제지표의 실적 개선세가 나타나게 돼요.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것은 1월, 2월, 3월에 미국 바이든 행정부의 1조 9천억 달러 경기부양 정책이 다시 진행이 되게 됐죠. 그러면 경제지표는 이전과 같이 개선세가 나타나야 되는데 2021년 4월 미국의 비농업 부문 일자리 수는 3월보다 감소한 21만 8천 개를 나타나게 됐어요. 3월보다 이렇게 감소하는 현상이 나타나게 됐어요. 즉 바로 이와 같은 현상을 보고 미 연준 관계자는 미국 고용시장에 깊은 구멍이 있다. 임자는 봤나? 이 얘기를 하게 된 거죠. 근데 지난 공개방송에도 살펴봤어요. 특정 경제 현상을 어떤 경제 현상이 이렇게 경제에 발생되게 되면 이 경제 현상을 조망할 수 있는 경제지표가 여러 가지가 존재를 하게 돼요. 그러면 이 경제지표들이 모두 같은 내용을 같은 내용을 말하고 있는가? 같은 내용을 말하고 있지 않다면 이와 같은 차이는 왜 발생이 되게 되는지, 결국은 경제지표의 원인과 결과 분석 체계 시스템을 갖추고 이와 같은 것을 분석을 해야지 되겠죠. 그렇지만 그런 내용은 나는 모르겠고 나는 무조건 비농업 부문 일자리 수나 민간 일자리 수 이것만 볼 거야. 그런 사람들은 이거 봐라, 이거 봐라, 미국 고용시장에 깊은 구멍이 있다. 과연 그 깊은 구멍이 미국 고용시장에 있는 것인지 자신에게 있는 것인지 돌아봐야 되겠죠. 이전 공개방송에서 살펴봤어요. 미국의 고용시장을 조망하는 경제지표 중에 ADR 민간기업 고용자 수라는 게 있습니다. 얘는 2020년 3월과 4월에 2조억 달러가 넘는 경기부양정책 뒤에 똑같이 비농업 부문 지수와 똑같이 개선세가 크게 개선됐다가 12월로 가게 되면서 마이너스 침체세를 나타나게 됐고, 이때 이제 추가 경기부양정책이 진행이 되게 됐고, 2021년으로 들어오면서 1, 2, 3월, 3월에 바이든 행정부의 1조 9천억 달러 경기부양정책 4월 실적은 74만 2천 명이 고용이 되게 됐죠. 여기서 눈치 빠른 사람은 알아챘죠. 얘는 단위가 잡이에요. 얘는 단위가 workers예요. 즉 얘는 사업장 단위로 집계되는 일자리 수. 얘는 직접 그 사업장에 고용된 단위로 살펴보는 고용자 수예요. 여기까지만 설명을 하게 돼도 경제지표의 원인과 결과 시스템을 왜 갖추어야지 되고 특정 경제 현상을 여러 다른 경제지표들로 교차 분석을 해야 되고 그것을 분석 결과에 대해서 다시 검증을 해야 되는지 그거의 필요성이 모르는 사람은 그런가 보다 그러고 마는 거죠. 근데 여기에는 매우 중요한 내용이 있어요. 이 미국 비농업 부문 일자리 수라는 경제지표가 전제를 하는 컨디션이 존재를 하게 돼요. 무엇이냐? 경제가 좋아지게 되면 workplace, 사업장 수가 증가되고 사업장 수가 증가되면 당연히 고용되는 사람이 증가될 것이다. 이 경제지표가 전제하는 컨디션이 있죠. 이 경제지표의 정의를 찾아봐도 컨디션은 나오지가 않죠. 경제지표의 원인과 결과 분석으로 이러한 전제조건이 내재된 채 설계된 경제지표라는 걸 알아내야지 되겠죠. 따라서 이와 같은 분석 내용을 갖다 그냥 쓴다. 출처는 경제지표 스토리텔링 유튜브에 근거 동영상이 있다는 점도 기억을 해둬야 되겠죠. 눈 번쩍 뜬다고 뜨였다고 무조건 갖다 쓰면 안 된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이 미국 ADR 민간기업 고용자 수의 전제 조건이 있죠. 경제가 안 좋아지게 되면 특정 산업의 많은 기업들은 파산되게 된다. 결국은 시장 점유율 상위의 기업이 살아남게 되고 시장에서는 많은 기업들이 도태되게 되니까 우려가 커지게 되지만 이 사라졌던 기업들이 갖고 있었던 시장 점유율을 승자 독식으로 얘가 차지하게 되면서 이 기업이 더 성장세가 강화가 되게 되고 사업장 수는 감소가 됐지만 승자 독식의 원리에 의해서 고용자 수는 경영 상황이 좋아지면서 고용자 수가 증가된다. 이와 같은 전제 조건을 가진 경제지표예요. 다시 정리하면 첫 번째 미국 비농업 부문 일자리 수라는 경제지표가 전제하고 있는 바는 경제가 좋아지게 되면 기업들 사업장 수가 증가되게 되고 그에 따라서 고용자 수가 증가되게 된다는 전제를 깔고 있는 거예요. 그 반면에 ADR 민간 기업 고용자 수라는 경제지표가 가지고 있는 것은 경제가 계속 좋아질 수만은 없지, 나빠지게 된다면 많은 기업들이 도태가 되고 파산을 하게 되면서 사업장 수는 줄어들게 되지만 그 불경기를 이겨내게 된다면 살아남은 승자 독식에 의해서 소수개의 기업들이 이전보다 시장 점유율이 더 크게 증가되게 되면서 경영 성과가 개선되게 되고 이에 따라서 고용자 수가 더 증가되게 된다는 컨디션을 내재를 하고 있죠. 따라서 현재 상황 경제지표의 원인과 결과 분석을 보게 되면 민간 비농업 부문 일자리 수 이 경제지표보다는 이와 같이 고용자 수, 실질 고용자 수 또한 이러한 컨디션을 전제로 하고 있는 ADR 민간기업 고용자 수가 현재 미국 경제의 단상을 더 잘 대변하고 있다는 것을 무엇을 통해 경제지표의 원인과 결과 분석 시스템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됩니다. 미 연준 아무리 미국의 중앙은행이고 그곳에 근무하는 분들이 뭐 하버드 유명한 대학교 나왔고 가방줄이 얼마나 길건 말건 간에 노벨상을 받은 사람이 있건 말건 간에 숫자로 표현된 경제지표의 원인과 결과 분석으로 조망하게 되면 그들이 말하는 것이 전부 다 또는 그들의 판단이 전부 다 옳을 수만은 없다는 것을 어렵지 않게 그간의 공개방송을 통해서 여러 사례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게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시절 가장 중요한 것은 옳다 그르다 싫다 좋다 좌냐 우냐 그것을 구분하는 것이 아닌 특정 현상을 어떤 식으로 분석해서 경제지표의 인과 분석을 통해서 어떻게 대응 방안, 정책을 만드는지가 더 강조돼야 될 시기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다는 점도 참고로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공개방송 여기서 마치고 저는 목요일 날 밤 10시에 다시 방끝 웃는 얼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